안녕하세요. 강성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어, 저는 이걸 회색지대 폭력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너무나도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현실이고 많은 분들이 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해서 너무나 큰 고통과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모 병원의 간호사분이 이제 안타깝게도 태움이라는 직장 내 괴롭힘 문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정말 영혼까지 태워버린다. 영혼까지 태울 정도로 직장 내에서 괴롭힘을 해버린다라는 그런 어떤 신조어인데, 태움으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으로 인해서 처음으로 그러한 자살이 산업재해로 인정이 되는 그런 문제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이 뉴스 기사를 제가 접하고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좀 법적으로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을지 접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 원. 직장 내 괴롭힘이란 법적으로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나요? 네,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명백하게 범죄가 될 수 있는 폭행, 그리고 모욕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은근한 따돌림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나는 정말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이고 담배 냄새도 너무 싫어. 근데 우리 선임이 흡연자이기 때문에 막 애연가야. 아마 하루에 열 대 막 스무 대씩 피는 사람이야. 그때마다 혼자 피면 심심하니까 자기를 불러서 같이 담배를 피자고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것도 하나의 괴롭힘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또 많이 문제되는 거 있잖아요. 참 전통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문제되는 거긴 한데 회식. 자기는 진짜 술 먹기 싫다는 거예요. 자기는 정말 근로를 하러 이 직장에 온 거지 왜 내가 우리 부장님, 과장님, 실장님, 팀장님이 부르는 회식 자리에 억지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그분들의 기분을 맞춰줘야 되는 건지, 그런 강제성 있는 회식 자체도 어떻게 보면 직장 내 괴롭힘의 한 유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법적으로 보면 개정 근로기준법에서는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라고 해서 직장 내 괴롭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이는 지위나 관계의 우위를 이용해야 돼요. 우위를 이용한 경우에 해당하고 사회 통념상 우리가 생각했을 때에 비춰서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는데도 어떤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준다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 악화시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직장 내 괴롭힘이 된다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폭행과 협박, 반복적인 욕설, 폭언, 뭐 심부름, 사적 용무 지시, 정당한 이유 없이 상당 기간 일을 주지 않는 행위. 어떻게 보면 상당 기간 일을 주지 않는 행위가 왜 직장 내 괴롭힘이냐라고 해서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저는 진짜 자기 효능감을 충분히 발휘시켜서 내 능력을 최대한으로 해서 좋은 결과를 내고 싶은데 정말 능력 없는 선임이 일을 안 주는 거죠. 이런 경우 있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예, 예전에 직장생활 했을 때 겪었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정말 직장 내 괴롭힘의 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사내 네트워크 접속을 차단시켜서 뭐 메신저를 아예 차단시켜서 외부와의 접촉을 끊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유형, 유형의 괴롭힘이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